송가인 200억 재산설의 솔직 고백, 집 안 사놔 우울했어요. 트로트 가수 송가인이 최근 불거진 200억 재산설에 대해 입을 열었다. 그녀는 화려한 무대 이면에 숨겨진 현실적인 고충을 털어놓으며 대중 앞에서 솔직한 모습을 보여줬다. 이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고 성공과 현실 사이의 간극을 다시금 생각하게 만들었다. 송가인은 최근 방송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200억 재산설? 그런 거 없어요. 집도 안 샀어요 라며 대중의 관심을 모았던 루머에 대해 직접 해명했다. 이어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당황스럽고 실제 생활과 너무 괴리감이 있어서 우울했던 또 있다고 솔직하게 밝혔다. 이 같은 발언은 방송 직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상에서 큰 반향을 일으켰으며 송가인의 진정성, 현실적인 고백이라는 키워드로 뜨거운 반응을 이끌어냈다. 송가인은 2019년 TV조선 미스트롯 시즌 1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하며 단숨에 트로트계의 스타로 떠올랐다. 이후 각종 방송 출연, 전국 투어 콘서트, 광고 모델 활동 등을 통해 활발한 활동을 이어왔다. 대중은 그녀의 끊임없는 활동과 인기를 기반으로 억대 수입, 부동산 투자 등 여러 재산 관련 추측을 쏟아냈지만 송가인은 이를 단호히 부인했다. 돈을 벌긴 벌었지만 쉬지 않고 일만 하다 보니 재테크나 부동산은 제대로 신경 쓰지 못했어요 라고 밝힌 그녀는 나중에야 정신 차려보니 집 한 채 없이 여기저기 전전하고 있더라고요 라며 씁쓸한 현실을 전했다. 송가인은 이어 주변에서는 잘 나가는 가수인데 왜 아직 집이 없냐고 묻는 경우도 많다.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속상하기도 했다고 덧붙였다. 이와 같은 고백은 연예계 안팎에서 흔히 오해받는 성공 부라는 등식에 대해 경각심을 주는 동시에 송가인이 얼마나 진솔하고 인간적인 태도를 유지하며 활동해왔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 팬들 또한 그녀의 고백에 가식 없는 모습이 더 믿음이 간다. 오히려 더 응원하게 된다. 솔직한 말이 감동적이다라는 반응을 보이며 지지를 보냈다. 송가인은 이번 방송에서 경제적인 현실뿐 아니라 정신적인 고충도 언급했다. 바쁘게 활동하다 보면 어느 순간 공허함이 밀려온다며 사람들이 화려한 모습만 보지만 그 이면에는 고독과 스트레스도 함께 있다고 말했다. 그녀는 특히 팬들로부터의 편지와 응원이 큰 힘이 된다고 밝히며 여러분 덕분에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전했다. 이처럼 송가인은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팬들과 함께 성장하고 공감하려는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다. 트로트라는 장르의 특성상 중장년층 팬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진솔한 발언과 인간적인 매력 덕분에 젊은 세대 사이에서도 두터운 지지층을 형성하고 있다. 특히 유튜브, 인스타그램 등 SNS 플랫폼에서도 꾸준히 소통을 이어가며 대중과의 거리를 좁혀가고 있다. 한편 방송에서 그녀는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도 언급했다.
이제는 좀 더 삶의 균형을 잡고 싶다며 단순히 일만 하기보다는 나 자신을 돌보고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방향으로 음악을 해나가고 싶다고 전했다. 또한 요즘은 행복한 가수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자주 한다. 팬들에게도 나 자신에게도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고 싶다고 덧붙였다. 전문가들은 송가인의 이번 발언이 연예인의 재산이나 사생활에 대한 과도한 관심에 대해 경종을 울리는 계기가 될 수 있다고 분석한다. 대중문화평론가 김모 씨는 연예인의 수입과 생활에 대한 궁금증은 자연스러울 수 있지만 검증되지 않은 정보가 루머로 퍼질 경우 당사자에게는 큰 부담이 된다며 송가인의 발언은 그런 잘못된 시선을 바로잡는 데 의미가 크다고 평가했다. 송가인의 200억 루머 해명은 그녀를 둘러싼 이미지에 새로운 면모를 더했다. 성공한 스타로서의 외면적 모습뿐 아니라 흔들리는 현실 속에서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는 내면의 강인함과 진정성이 드러난 것이다. 많은 팬들은 그녀의 인간적인 고백에 더 큰 애정을 느끼고 있으며 앞으로 그녀가 어떤 행보를 이어갈지 기대감을 보이고 있다. 끝으로 송가인은 언젠가는 저도 제 집 마련해서 부모님 모시고 편히 살고 싶다며 웃음을 지었다. 이 말은 단순한 바람을 넘어 그녀가 지금껏 얼마나 현실적인 삶을 살아왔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말이었다. 대중의 사랑과 관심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자기 자신을 지켜나가는 송가인의 모습은 오늘날 많은 이들에게 진정한 성공의 의미를 다시 묻게 한다.